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Fukuoka에서 일하고 있는 구원준 선교사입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과 내주 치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할 수 있게 된 것을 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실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과 내주 치유라는 제목으로 어, 이렇게 공부를 시작한 계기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약 삼 년 반 전에 양촌치유센터의 김종주 원장님을 방문한 적이 있었을 때 그가 제게 질문하시기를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뭔지를 아는가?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박화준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삼십 년 생식을 하시며 아주 영성이 깊으신 분이셨는데 그 모친이 돌아가시기 바로 얼마 전에 아들아, 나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이루지 못하고 가지만은 너는 그것을 반드시 이루고 오라고 하시는 유언을 남기시고 떠나셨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어, 귀담아 듣고 자신의 주위의 크리스찬들의 삶을 돌아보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잘 보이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실은 이 성구는 전 세계 경건한 크리스찬들이 가장 애송하는 성구이고 또 그 내용으로 보면은 그 명성만큼이나 여러 가지 중요한 성경의 엑기스라 할까요? 십자가의 부활과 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해서, 그리고 부활하신 생명으로 우리 안에 사셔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약속을 보장하는 엄청난 보배스러운 축복이 가득한 말씀들이 성구 안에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시작되는 이 성구는 너무도 가치 있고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서 실천하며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할 만큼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위에는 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고 하는 아이러니컬한 현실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현상의 배후에는 원인이 있는 법이고 또 해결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장님과 함께 삼 년 반에 걸쳐서 저는 이 기간 투병 중에 있었습니다마는 몇 년에 걸쳐서 이것을 공부하고 이 말씀을 실천해 보자고 결심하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실 이 본문을 공부를 하거나 연구를 하거나 심지어 자신의 힘으로 실천한다고 자기 것이 되는 것이 아닌 것을 잘 알지만은 역시 성령의 도움을 구하면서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갔던 선진들의 여러 가지 삶의 경험들을 중심으로 케년 목사님의 묵상이나 힐링코드의 로이드 목사의 책들, 이상구 박사의 생명과 생기로 유전자가 켜짐으로 치유가 일어난다고 하는 내용 등의 여러 가지 것을 참고하면서 본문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이 말씀을 제 것으로 만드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 자신 투병 중에 있으면서 개인적으로도 저의 건강과 치유에 대해서 풀어야 할 과제를 안고 있었던 것도 이분의 내주 치유를 연구하게 된 계기가 된 또 하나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공부하게 된 배경과 이유를 설명드렸습니다마는 이제부터는 제일 강의가 시작되는 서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본 책자의 서문으로 가겠습니다. 이 서문은 저의 지난 신앙의 모습들을 둘러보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본문과 부합되지 않게 살아온 제 삶의 문제의 원인과 그 문제에 대한 성경적이고 구체적인 해답을 얻으려는 마음으로 기록해 본 내용입니다. 뭔가 이 퍼센트가 부족한 것 같았습니다. 모태신앙의 선교단체 파송 선교사로 삼십 여 년을 살았으며 신학 공부에 관해서는 일본과 미국에서도 공부할 수 있는 기회도 얻었었습니다. 제가 추구해온 최고의 가치들은 명예나 충성이나 희생과 같은 것이며 일이나 사역을 우선시하고 나름대로 최선을 추구하는 가치들입니다. 제자화라든지 헌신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많은 젊은이들이 감동하는 것을 보아왔으며 어떤 이들은 해외 선교로 선교의 일꾼으로 나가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평소 본문 성구의 암송은 물론이며 설교도 여러 번 해봤습니다. 저도 가장 애송하는 성구였으니까요. 크게 불만을 가진 신앙생활은 아니었지만 그런데 뭔가 이 퍼센트가 부족한 것 같았습니다. 아프기 전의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하는 김 원장님의 그 질문에 제가 간단히 대답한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본문은 유대주의자의 공격과 심장에 비수를 꽂은 것입니다고. 제가 해석할 수 있는 수준은 그 정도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매사에 조건을 달거나 조건을 요구하는 식의 삶을 살아온 저로서는 사도가 그 성구를 기록한 이유 정도를 아는 거기까지였습니다. 제 삶이 받쳐주지 않으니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조건적인 삶이라는 말을 했습니다마는 조금 보강, 보강 설명을 드리려 합니다. 제 마음에 들거나 제 말을 들어주는 사람은 칭찬하고 사랑하고 돈도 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고 쉽게 비난하고 탓하는 그런 삶의 한 형태를 말합니다. 갈라디아 본문을 병든 채로 공부하면서 저는 매사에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온 것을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우리가 가능한 한 상대에게 조건을 걸지 않는, 다시 말하면 자유를 허락하는 삶의 중요성 때문에 더 반복되고 강조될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병이 들었습니다. 아마 그동안 일본이라는 타문화권에서 축적된 스트레스가 아마 원인이었으리라 생각하며 십 년 전에 일본 동북부 지방 지진 피해 지역에서의 과로가 중첩되다가 결국은 대상포진과 심장병을 시작으로 병든 채로 한국에 왔을 때 생전 처음으로 병과 싸워야 하는 신세가 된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복약 처방을 받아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는데 움직이니까 움직이는 줄 알고 건강한 줄 알았습니다. 몸의 건강이나 질병이나 성경이 말하는 건강한 치유에 관해서 정말 무지한 상태였습니다.
결국은 쓰러졌을 때 아파봐야 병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는 사람이 바로 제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병이 들었습니다. 몸이 아픕니다. 협심증과 동맥경화 부정맥으로 호흡이 답답합니다. 심장은 제 뜻과 상관없이 자꾸 부들부들거리며 밤을 새우는 날들을 보냅니다. 약의 부작용도 찾아왔습니다. 마음대로 가고 싶은 곳을 쉽게 갈 수가 없습니다. 평생 복약도 해야 하고요. 이제 또 다른 인생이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지금처럼 살아서는 안 될 것 같은 자각이 왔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잘 안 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 나를 바꾸기 위해서 돌아보는 시간도 갖고 병의 원인의 자가진단도 하지만은 전에 하던 대로 추리하고 율법을 말하고 옳고 그름을 계속 따지곤 합니다. 마음은 질병뿐 아니라 죽음이라는 두려움에 남는 가족까지, 가족 걱정까지 겹치면은 결국은 더 건강은 악화되고 마지막 길로 가는 데까지 이릅니다. 그래서 낫게 해달라고 간청도 하고 찬송도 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신앙으로 여기까지 온 건 맞습니다. 아, 지금까지 질병과 일반적인 기도나 신앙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이제 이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의 이야기를 진행하기 위해서 좀 장황한 관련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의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내 사는 것 아니요. 제가 부르며 녹음한 곡을 잠시 듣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는 나 사는 것 아니요 주 내 안에 사네. 이제는 나 사는 것 아니요 주 내 안에 사네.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마는 실은 그보다 훨씬 많은 이십, 삼십 퍼센트가 부족했는지도 모릅니다. 제 믿음에 있어서 모두가 잘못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제부터 문제와 해결책에 좀 더 접근해 가겠습니다만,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문제는 좋은 것처럼 보이는 믿음과 잘못된 믿음이 복잡하게 섞여 있는 것이 문제 해결을 더 어렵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힐링코드의 로이드 목사의 지적이며 그 잘못된 생각이나 믿음이 하나님의 빛과 생명과 사랑에 노출되기를 권면하는 것에 해결책이 있는 것 같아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캐년 목사님의 이중 고백에 관한 가르침인데요. 일본에서 살아남기 위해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절실히 도와달라고 기도는 하지만은 차별과 사역 성과가 부진하고 동역자와의 갈등이나 궁핍한 재정에 대한 대비책 마련에 초조해하고 쫓기고 사는 사람처럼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반신반의하는 말을 하며 살아왔던 그런 것들이 바로 그가 지적하는 이중 고백자의 태도이며, 그런데 그것이 제게만 아니라 대부분의 신자들이 당하는 그 패배 단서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지적도 제 사정을 정확히 볼 수 있도록 도와줬으며 다시는 이 이중 고백의 덫에 걸리지 않도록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본 책자 후반부에 나오는 부록 이를 좀 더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 또 한 분 뉴스타트 이상구 박사의 가르침인데요. 삼 년 반에 걸쳐서 저는 그의 강의를 천 번은 들은 것 같습니다만 삼십 년 전에 동경에서 그의 테이프를 듣고 일본 학생들과 그 내용을 나눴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엔돌핀이라든지 채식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최신 유전자 의학, 유전자 과학으로 무장된 유튜브 건강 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강의 핵심을 한마디로 말하라 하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생명이 우리의 유전자를 켜므로 치유가 일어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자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했다고 말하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강조점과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에서 소개해드린 몇 분들의 가르침과 연관 지으면서 갈라디아 본문이 갖는 독특한 점들을 공부해 왔는데, 이 과정을 통하여 또 하나 얻은 은혜는 십자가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허락한 예수를 내가 안다 하면서 매사에 조건을 다는 식으로 살아온 모습을 발견한 것이라든지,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는 말이 있는데 사명성취라는 명분에 가려져 잃어버렸던 건강을 갈라디아 이 장 본문의 연구를 통해서 회복의 길을 찾은 것도 덤으로 얻은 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 본문이 말하는 그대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나의 본문이고 생명이며, 이 생명이 나를 살게 하며 치유케 하시는 능력인 것에 대한 무지를 절감했습니다. 이 강력한 무조건적 사랑의 약속과 말씀을 믿고 그 사랑을 주시는 분이 내 안에서 주인으로 사시도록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믿고 맡기는 삶이 나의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시간이 지나면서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채워지지 않던 부족감을 느꼈던 진짜 원인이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십삼 년 동안 중병에 시달렸던 미우라 아야코 상이 말한 이야기 중에 그 혹독한 투병기간에 대해서 말하기를 역시 그 투병기간은 나에게 필요했다고 한 말이 기억납니다마는 제게도 병들어서 오히려 잘된 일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충성이나 헌신이나 성장이나 프로젝트 등과 관련한 성공담을 제가 먼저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서 말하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사는 상생과 십자가 사랑 그리고 그로 인한 감동과 조건반사적으로 따라오는 치유를 먼저 이야기하려 합니다. 헌신이나 제자화 같은 것을 이야기할 때 반응보다는 못하지만 여러 사람들을 어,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늘 신중하고 조심스러워하던 제 생각도 훨씬 긍정적으로 어, 밖에 변한 것 같습니다. 늦은 깨달음이지만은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사에 조건적으로 살다가 갈 뻔했다가 이제 방향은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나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이 재앙이 아닌 것이며 나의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을 나의 단 한 가지 고백으로 받들고 인간적인 대비책이나 초조감에서 벗어나기로 했습니다. 그 대신에 나는 내 안에 계시는 주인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가를 배우며 살려 합니다. 이 강의 책자는 이런 과정과 질문을 거치며 만들어진 것입니다. 제 인생의 후반전의 후반전, 다음 갈 길을 위한 영육간의 리모델링 기간이었다면 다행스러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한 가지 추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적인 면을 많이 강조했습니다마는 역시 영육간의 건강에 있어서 나쁜 식습관 개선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일본에서 자주 먹던 일본식 튀김, 후렌치 후라이, 우동, 라면 등의 식사 습관도 문제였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건강식이 아닌 것으로 살아온 것이라면 받아들이고 먹는 것에 있어서 고칠 생각으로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과 내주 치유를 기록하게 된 배경과 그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공부하는 중에 발견한 제 신앙의 가장 큰 문제 두 가지, 즉 첫째는 조건적인 삶을 살아온 것과 이중고백, 이 두 가지로 봤으며 이 길에서 돌이키는 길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인 예수를 정말로 진실한 나의 주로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그가 새 생명으로 내 안에 사시도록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삶에 대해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사는 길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본 강의를 정식 과목으로 수강하시는 분에게 드리는 숙제입니다. 본 영상 강의를 듣고 느끼는 본인의 개인적 소감과 적용에 대해서 이, 삼 페이지 분량의 소감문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제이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